안녕하세요. 경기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2차 오픈 3시간 만에 완판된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의 심포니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신축 분양이고요. 분양가는 4억 초중반입니다. 2층에 다락방, 정원과 테라스가 있는 구조이고요. 전체적인 실사용 면적은 약 38평을 사용합니다. 세대별로 울타리와 작은 잔디 정원과 테라스를 제공하는 구성입니다. 전세대 지하주차장을 이용하고요. 특히 평지에 있으면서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5분 이내로 다닐 수도 있습니다. 또한 능원초등학교도 도보 가능하고요. 5분에서 7분 이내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다 있는 입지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총 3층으로 구성됩니다. 1층, 2층 다락방과 오픈 테라스 구조이고요. 현재 보시는 곳은 1층의 전실 모습이고요. 1층에는 게스트 화장실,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과 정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전체적인 구성은 비앙카 카레라의 폴리싱 타일과 민트향 칼라의 wainscoting 인테리어를 기반으로 하고요. 이중 시스템 창호를 시공하였습니다. 주방과 거실 중간에는 4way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1층 전용 평수는 약 16평으로 그리 크진 않습니다. 2인 가구나 많게는 3인 가구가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크기 아닐까 생각됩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성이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상당히 안정적이라고들 말씀들 해주시고요. 튼튼한 단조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다니신데 상당히 편리합니다. 2층 구성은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층의 공용 화장실이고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곳은 2층의 작은 방입니다. 싱글 침대로 인테리어를 해놨는데요. 더블 침대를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넣어드렸고요. 다음은 안방인데요. 안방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퀸, 킹 사이즈를 넣어도 충분하고요. 양옆에 나이트 스탠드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현재는 보이지 않는데 안방 안쪽에 원하시는 공간에 붙박이장을 설치해 드리고요. 안방 화장실 안쪽 공간에 시스템 행거를 설치해 드려서 수납을 극대화시킬 예정입니다. 색상이라든가 모양은 원하신 대로 해드리고요. 이것은 안방 욕실입니다. 마지막 3층으로 이동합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이 다락방을 상당히 원하십니다. 다락방에는 작은 테라스 하나와 넓은 테라스 하나 두 개가 있고요. 이곳은 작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옆집에는 입주하신 분들께서는 이곳에 지붕을 씌워서 공간 활용을 극대화시키고 계시고요. 자, 이곳이 문이 달린 다락방인데요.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웬만한 성인들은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넓은 오픈 테라스와 연결됩니다. 하늘창이 있어서 일조권도 상당히 좋고요. 이쪽 하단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드립니다. 넓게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요. 마지막 모습, 넓은 오픈 테라스입니다. 탁 트였고요. 지금까지 인기 많은 심포니 타운하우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